토가족의 문화를 엿볼 수 있는 토가성에 왔다. 토가족은 옷의 소매의 길이가 길수록 신분이 높은 것을 의미한다. 옷의 아랫단을 의미하는 파, 손을 의미하는 수, 즉 손의 옷 아랫단을 의미하는 파수당은 토가족에서 신분이 가장 높은 사람이 모셔져 있다. 향왕천자, 장가계 일대를 다스렸던 토가족의 왕이다. 명나라에 맞서 끝까지 저항하다 자결했던 비운의 왕이기도 하다. 하지만 중국의 입장에서 보면 명나라를 세운 공신으로서 반란을 꾀하다가 죽었다고 전해진다. 역사라는 것은 어느 편에서 보느냐에 따라 이렇게 해석이 달라진다. 토가족의 화려했던 시절은 지나가고 중국의 56개 민족 중 하나로 명맥을 이어가고 있다.
酿酒，然后那个油炸坊是那边，因为写的是油炸坊。
哪一个？
土家汉年油炸坊。 네, 그러니까 토가족 사람들이 유채꽃으로 기름을 짜는 기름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가계 토가족 사람들은 유채꽃 기름으로 해가지고 음식을 만들어 드시고요. 우리는 참기름, 참깨로 해가지고 기름을 짜가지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水莲坊, 그러니까 토가족 물레방아로 이용해가지고 기름을 짜는 방앗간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랜선으로 만나본 토가풍정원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I love China!